안녕하세요. 주식 초보들과 함께하는 김세영의 쉬운 주식입니다. 사람들은 사랑하면 닮는다라는 말을 종종 합니다. 그런데 경제에도 이런 비슷한 의미를 가진 용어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오늘은 커플링과 디커플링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아시다시피 커플이란 한 쌍을 뜻합니다. 여기에 ing가 붙어서 같아진다, 비슷해진다 라는 뜻의 동조화라는 뜻을 가지게 되는데요. 커플링은 경제의 나비 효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가끔 주식시장에서 미국 증시가 재채기를 하면 우리 시장은 감기에 걸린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런 경우가 커플링의 좋은 예겠죠? 최근에 우리 증시 상황을 보면 이 커플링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상해 종합지수와 코스피의 상관계수가 6월부터 커플링이 심해지기 시작하면서 7월부터는 0.9를 상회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뜻은 상해 종합지수가 나쁘면 코스피도 하락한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디커플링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디커플링은 커플링 앞에 de가 붙으면서 탈동조화를 뜻하는 단어로 변합니다. 디커플링은 일정 국가의 경제가 인접한 다른 국가나 보편적인 세계 경제와는 다르게 독자적인 움직임과 흐름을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국가 경제에 전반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주가와 금리 등의 일부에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보통 주가가 하락하면 환율은 상승하고 반대로 주가가 상승하면 환율은 하락하는 경우가 많죠. 이와 다르게 주가 하락에도 환율이 상승하지 않거나 수출이 증가하는데도 소비가 감소하는 현상도 디커플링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커플링과 디커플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쉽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저와 함께 주식용어 공부하시면서 주식 초보에서 주식 천재로 level up 하시길 바랄게요.